안녕하십니까. 대한예수교 성결교회 새누리교회 성도이며 충북보은에서 흙을 만지며 생명을 가꾸며 사는 농부 양기남입니다. 코로나가 한창이던 시절 저도 많은 분들처럼 유튜브를 통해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새누리교회 오세준 목사님의 은혜의 복음 설교를 듣게 되었습니다. 다른 어떤 이야기도 없이 오직 성경 귀절만을 가지고 은혜의 말씀을 깊이 있게 풀어주시는 설교에 적잖이 놀랐습니다. 저는 평생 마음속에 이런 질문을 품고 살았습니다. 왜 오늘날 목사님들은 신약 성경에서 제자들이 전한 복음과 다른 것을 전할까? 그 오랜 고민이 아, 세상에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목사님도 계시는구나 하는 감탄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설교 말씀을 통해 은혜의 복음을 조금씩 선명하게 깨달아 가면서 가족들과 이웃 성도들에게 이 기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이단들이 활동이 워낙 극성이라 그런지 마음의 문을 열고 귀를 기울이는 분들을 만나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방송이라는 방법을 통해 제가 받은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유튜브를 열면 수많은 목사님들의 설교와 신학자들의 성경 강해, 그리고 이단들의 포교 영상까지 그야말로 설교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설교 가운데에 은혜의 복음만을 전하는 방송은 찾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저는 신학을 공부한 사람도 아니고 그저 시골에서 농사를 짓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런 제 입장에서 제가 깨달은 은혜의 복음을 소박하지만 진솔하게 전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경은 바로 구약 성경입니다. 구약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깨닫고 나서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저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려고 구약의 모든 역사 속에 각 가정의 언약의 성취 과정마다 시대마다 율법의 조문 하나하나 안에 제사법의 모든 조문마다 진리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그림자로 숨겨두셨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간단히 말해볼까요? 유월절의 어린 양은 누구를 예표합니까?
율법이 요구하는 피 흘림의 제사는 누구의 그림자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약의 복이라는 단어가 참 많이 나옵니다. 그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로 의롭게 되는 것, 즉 구원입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장차 오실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구원을 받았고, 신약의 우리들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시대는 다르지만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십일조와 헌물, 안식일, 이 모든 것 또한 예수님의 그림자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긍휼, 그리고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오래 참으시는 그 사랑과 은혜가 성경 전체에 녹아 있다는 사실을 혹시 여러분은 알고 계셨습니까? 사실 저는 몰랐습니다. 그저 열심히 교회에 출석하고 봉사하고 각종 예물을 드리며 신앙을 정해 기도와 묵상을 반복했습니다. 제 스스로의 노력으로 거룩해지려 애썼던 것입니다. 그러나 은혜의 복음을 듣고 나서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살아 숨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구원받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이구나. 나의 구원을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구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루어 놓으신 죄사함의 구속의 은혜 안으로 들어가 율법의 억눌림에서 벗어나 그분이 주시는 참된 자유를 누리면 되는 것이구나. 그런데 우리가 교회에 가면 이런 설교를 쉽게 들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아니지. 말씀대로 행함이 있어야 진짜 믿음이지. 그러면 세상의 다른 종교처럼 더 착하게 살려고 하고 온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부단히 노력하지 않습니까? 그런 생각으로 살아가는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까? 뭔가 자신의 의로운 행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려 했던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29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일이라는 표현은 헬라어 원문에서 현재형으로 쓰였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일이 과거에 끝났거나 미래에 있을 일이 아니라 바로 지금 계속되고 있는 일임을 강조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행위는 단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지속되어야 하는 현재적인 하나님의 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는데도 많은 분들이 이 말씀 앞에서도 또다시 무언가를 하려고 합니다. 특히 야고보서 2장 17절 말씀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이 말씀을 읽으면 무언가 눈에 보이는 행위를 해야만 진짜 믿음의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저 또한 이 행함이라는 단어 앞에서 얼마나 많이 몸부림쳤는지 모릅니다. 더 자주 회개하고 남모르게 선행을 베풀고 정해진 시간에 기도와 말씀을 보며 당연히 믿는 자의 모습이야 라고 스스로 다그쳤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설교를 통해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의 하나님의 일과 야고보서의 행함이 사실은 같은 헬라어 단어 에르곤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29절의 일 에르곤, 야고보서의 2장 17절의 행함 에르곤 복수형. 놀랍게도 같은 뿌리를 가진 단어가 하나는 일로 다른 하나는 행함으로 번역되면서 수많은 성도들이 오해하게 된 것입니다. 이 잘못된 번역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행위 중심의 신앙으로 이끌며 다른 복음을 믿게 되었나요? 고생만 했다면 다행이지만 만약 이로 인해 구원의 길에서 멀어진다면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겠습니까? 제가 깨달은 복음은 이것입니다. 야고보서가 말하는 그 행함과 요한복음이 말하는 하나님의 일은 결국 같은 뜻을 가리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대로 바로 알고 마음으로 영접하여 죄사함의 은혜를 맛보고 그 생명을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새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의롭게 된 자요 구원받는 자이며 복음의 씨앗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생명의 복음을 받은 자로서 그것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태초부터 우리를 위해 아들까지 아끼지 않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일이며 우리의 참된 행함이 아니겠습니까? 생각을 조금 더 넓혀보면 어떨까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모진 고통과 멸시를 당하시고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시고 우리의 죄를 다 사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이기적인 욕망을 채워주시기 위해서일까요? 이 땅에서 더 많은 부와 명예를 누리게 하시려고요? 내가 병들었을 때 복음이 뭔지도 모르면서 빡세게 기도하면 병을 고쳐주시는 해결사가 되시려고요? 믿지 않는 자녀들의 성공을 위해서일까요? 마치 무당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하면서 각 개인의 생사화복을 예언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자기에게 있는 것처럼 온갖 능력을 자기 마음대로 부리기 위해서일까요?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하나님은 처음이나 지금이나 모든 은사나 능력 행함을 통해 진리의 말씀을 전해 이로 하여금 구원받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으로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엄청난 희생이 과연 우리의 작은 욕망들을 채우기 위함이었겠습니까? 성경 통독 획수나 성경 속 인물에 대한 지식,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로운 말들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성경이 증언하는 단 하나의 구원의 진리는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 용서함을 받고 십자가에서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한 믿음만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요한복음 6장 39절과 40절에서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분명히 밝히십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을 보고 계신 형제자매 여러분, 혹시 우리 마음속에 여전히 나의 의로움과 노력으로 하나님 앞에 서려는 교만한 마음은 없습니까? 입술로는 은혜를 말하지만 삶에서는 여전히 나의 선한 행위를 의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살아있는 믿음이란 뭐라 생각하십니까? 제가 깨달은 믿음은 이렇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은혜의 복음을 통해 내가 주님 안에, 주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복음의 씨를 가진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그리고 그 씨앗을 가만히 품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웃들에게 또 세상에 널리 심는 것, 곧 참된 복음을 전하는 것이야말로 살아있는 믿음이고 제가 최우선으로 해야 할 행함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은혜의 말씀, 복음적인 설교는 어디서 들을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 복음을 먼저 깨달은 자들을 통해 들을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곳곳에 은혜의 복음을 깨달은 하나님의 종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들로부터 참된 진리가 전파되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예수교 대한성결교회 새누리교회 오세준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은혜의 복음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고, 성경을 보는 눈과 저의 신앙생활 전체를 새롭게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새누리교회는 서울 영등포구 대림동에 있어 멀리 계신 분들은 예배에 참석하시기 어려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에 나오라고 권하지 다만 유튜브에서 새누리교회 오세준을 검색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곳에는 은혜의 복음 설교가 많이 있습니다. 어느 한 설교를 특정하지도 않습니다. 모든 설교 중에는 항상 은혜의 복음 설교가 담겨져 있습니다. 선포되는 말씀을 차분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평소에 알던 내용과 다르다면 철저히 검증해 보십시오. 바이블렉스, 디럭스 바이블 인터내셔널, 워드 바이블 등 원어 사전과 여러 성경들을 비교하며 원어상 어떤 뜻인지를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요즘에는 구글의 제미나이에게 물어봐도 똑소리나게 알려줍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부디 참된 복음을 바로 깨닫고 구원을 받으십시오. 은혜의 복음이 뭔지도 정확히 모르는데 기도하고 봉사하고 주일 성수하고 헌금 잘하고 날랄라 방언하고 한다고 해서 구원받지는 못합니다. 구원 문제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 가능합니다. 어느 누구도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는 있지만 구원받게 하지는 못합니다. 하루속히 은혜의 복음이 뭔지를 깨달아 구원받으시고 복음의 씨를 가진 자로서 이웃에게 진짜 복음을 전하는 형제 자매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